네, 안녕하세요. 봄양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어, 택배가 하나 왔어요. 제가 지금 굉장히 약간 하이 텐션으로 말하고 있는데, 제가, 뭐지? 지금 방금 학교 갔다가 방금 집에 왔는데, 그 제가 방탄 이번 앨범을 예판을 시켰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시작하는 다음날 그쯤 시켜가지고 엄청 엄청 오래 기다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에서야 도착을 했고, 어, 저는 빨리 도착한 편이고, 이제 조금 늦게 시키신 분들은 늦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학교 마치고 왔더니 있어가지고 그 문자가 그 문 앞에 왔다고 문자가 왔는데 집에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교 마치고 빨리 이렇게 뛰어갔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손캠으로 하고 있어요. 바닥에서 찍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박스가 지간통 때문에 그런지 엄청 엄청나게 커요. 이만하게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이 박스 사이즈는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이제 뭐지? 그거 그 뭐냐 이거 어쨌든 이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한 손으로 하기 힘들 것 같아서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지간통에 담겨져 있는 포스터와 이거 앨범 네 개가 한 세트인 이렇게 앨범 네 개가 왔는데 우선은 이렇게 먼저 꺼내고 포스터를 손캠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책상은 너무 포스터에 비해서 좁아서 바닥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꺼내고 올게요. 엄청 힘들게 뺐는데 우선은 조금 황당한 게 저만 이렇게 온진 모르겠는데 저는 아예 말아서 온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구겨져서 왔다 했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볼록 올라와 있어요. 이게 조금 아쉬운데 좀 구겨졌고 일단은 첫 번째 포스터고요. 진짜 너무 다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포스터, 세 번째 포스터, 너무 예쁘다 진짜. 마지막으로 네 번째 포스터까지 이렇게 네 종류의 포스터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스터 보여드렸고, 어, 이제 책상으로 돌아왔는데 이렇게 앨범 네 개가 뻐꾸기로 감싸져 있어요. 이렇게 꺼내볼게요. 와, 진짜 너무 예쁜데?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있는데 앨범 네 개와 이거는 그거, 와, 사진 이게 있는데 이게 뭐였더라? 그 이름이? 이름을 까먹었네요. 하여튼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와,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아? 퀄리티가 대박 좋아요. 이거는 이제 이거 끼울 수 있는 건데 이게 앨범 버전마다 이번에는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한 것 같고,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사진. 이번에는 거의 다 막 무광으로 했네요. 이렇게 뭐, 뭐지? 어쨌든 이렇게 접어서 꽂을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렇게 첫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이건 다 포스터에 있는 사진과 똑같은 사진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사진. 이게 진짜 느낌이 다들 신기하다고 하셨는데 진짜 느낌이 신기해요, 되게. 이제 이렇게 네 번째 사진까지 이렇게 다 봤고, 이거는 책상에 잘 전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너무 이쁘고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벌써 이것만 봐도 대박이고, 이제 앨범들을 뜯어볼 건데 이번에는 알파벳 같은 게 아니라 버전 일, 이, 삼, 사로 숫자로 되어 있는데 일, 이, 삼, 사 다 잘 왔고, 이거 한번 뜯어, 뜯고 오도록 할게요. 빈. 네, 이렇게 버전 일, 이, 삼, 사를 다 뜯고 왔고, 우선은 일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버전 일은 이렇게 패키지가 되어 있고, 제일 연한 핑크로, 약간 딸기 우유보다 더 연한 핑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이고, 뒷면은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조금 좋은 게, 이거를 여태까지는 이게 뺄 수 없었잖아요, 따로. 근데 이번엔 이렇게 따로 뺄 수 있어서 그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이렇게 사진을 간략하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여기 다 들어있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그거 있는데? 포카, 포카, 포카도 여기 있나? 일단은, 아, 이미 스포 당해버렸다. 아이고, 일단 여기 큐알코드랑 이거는 그 원래 버전마다 다 들어있는 이런, 이런 투명 필름이 들어있고, 되게 정신이 없는데, 그 다음에 이건 화양연화 노트 원, 오디션 안내장은 버리고, <laughs> 이거는 뒷면 봐도 뭔지 아시겠죠? 아시겠죠? 호석 오빠 나왔어요. 제 차애인 호석 오빠 나왔고, 이건 제가 이미 스포를 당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못 보셨을 것 같아서 놔두고, 일단은 앨범은 그냥 차라락 넘어갈게요.
이런 약간 인생 네컷 같은 그런 컨셉이고, 이거는 다시 끼워두고, 역시나 저는 그거 특전, 아, 특전이래. 스페셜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있고, 어딨냐. 이렇게 있었고, 아, 포카 스포 당해버렸어요. 일단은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거꾸로 해놨네. 버전 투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 버전 투라고 적혀있고, 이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똑같이 생겼나? 아, 조금 다르네요. 하트 모양도. 이렇게 있고, 아, 이번엔 포카 스포 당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 이번엔 안 봤어요, 저. 이거 중복 나왔고요. 뭔가 벌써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 어? 나 왜 그거 없지? 저 이거 안 들어있어요. 있, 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이렇게 끼어 있었고, 여-, 이것도 간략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오디션 안내장. 네, 뭐 없고, 이렇게 화양연화 노트랑 이거 필름 잘 있고, 이거 큐알코드, 그다음 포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버전 삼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뜯어보는데 그냥 보도록 할게요. 이거 삼이고 얘는 제일 핫핑크로 약간 진한 핑크예요. 지금 후기가 굉장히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네, 그렇고, 아이, 큐알코드가 혼자 있, 있네요, 여기. 여기 또 이거 들어있었고, 어? 화양연화 노트 없나 설마? 아, 여기 노트가 혼자 끼어있었고, 이것도 그냥 간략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오디션 안내장. 이렇게 지민 오빠 나왔어요. 아, 이게 전 재질이 조금 좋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잘 찢어질 것 같은 그런 재질이네요. 어, 너무 귀엽다. 병아리 같다. 너무 귀엽다. 중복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어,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이렇게 있고, 이제 마지막 버전이 남았어요. 아직 포카는 한 개 스포된 거 빼고는 아직 다 모르는 상태고, 이제 마지막 사 버전, 버전 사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뭔가 스포 당한 것 같은데 이것, 이건 약간 고대 로마 신화 같은 약간 신들 같은 그런 컨셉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역시 저는 기대도 안 했지만 특전은 걸리지 않았고, 아 특전이래. 그거 스페셜은 걸리지 않았고, 이렇게 오디션 안내장 그리고 더노트 좀 정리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잘 왔고, 아니 제가 윤기 오빠가 최애인데, 아니 그 후기 보면은 포카도 그렇고 이거, 이거, 이것도 그렇고 윤기 오빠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걱정했는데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대박이야, 진짜 너무 예뻐. 아, 너무 잘 나왔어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포카가 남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스포 당할 뻔했다. 포카가 나왔는데 아마도 이렇게 순서대로고 이렇게 밑에씩 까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버전 일. 네, 버전 일은 스포 당했던 대로 남준 오빠였고, 이, 이 약간 하얀색 머리라 해야 되나? 백발? 약간 이런 머리가 보여서 남준 오빠인 걸 알았어요. 너무 예쁘고 무광이어서 더 분위기 있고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버전 이는 너, 너무 예쁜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 화질이 조금 안 좋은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도. 자, 버전 삼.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되게 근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 사. 우와. 어, 근데 멤버가 안 겹쳤어요, 한 명도. 이렇게 태형 오빠가 나왔고, 일단은 버전 일 남준 오빠, 버전 이, 버전 삼, 버전 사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진짜 대박이다. 그래도 이게 윤기 오빠가 나와서 조금 아쉬움을 덜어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기다렸던, 어, 방탄 앨범 언박싱 한 후기를 이렇게 갑자기 다 마쳤네요, 벌써. 아, 근데 아, 포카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네, 방탄 페르소나 앨범 언박싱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Marathon 삶은 길어 천천히 해. 사십이 점 일구오 그 끝에 꿈에 낙원이 가득해. 하지만 진짜 세상은 약속과는 달라. 우리 달려야 해, 밟아야 해. 신호탄이 쏘면 너 목적지도 없어, 아무 풍경도 없어. 숨이 턱까지 넘칠 때 You need to, you need to. 멈췄어도 괜찮아. 아무 이유도 모르는 채 달릴 필요 없어. 꿈이 없어도 괜찮아. 잠시 행복을 느낄 내 순간들이 있다면 멈췄어도 괜찮아. 이젠 목적도 모르는 채 달리지 않아. 꿈이 없어도 괜찮아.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우리 꿈을 남한테서 꿔 위대해져야 한다 배워. 너의 dream 사실은 짐 미래만 네 꿈이라면 내가 어젯밤 침대에서 꾼 건 뭐? 꿈의 이름이 달라도 괜찮아. 다음 달에 노트북 사는 거 아니면 그냥 먹고 자는 거 아무것도 안 하는데 돈이 많은 거. 꿈이 뭐고 잔 거라고 그냥 아무나 되라고. We deserve a life. 뭐가 크건 작건 그냥 너는 너잖아. You know it.
하지만 진짜 세상은 약속과는 달라. 우리 달려야 해, 밟아야 해. 신호탄이 쏘면 너 목적지도 없어, 아무 풍경도 없어. 숨이 턱까지 넘칠 때 You need to, you need to. 멈췄어도 괜찮아. 아무 이유도 모르는 채 달릴 필요 없어. 꿈이 없어도 괜찮아. 잠시 행복을 느낄 내 순간들이 있다면 멈췄어도 괜찮아. 이젠 목적도 모르는 채 달리지 않아. 꿈이 없어도 괜찮아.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I don't ever dream. 꿈을 꾸는 게 때론 무섭네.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살아남는 게 이게 나에겐 작은 꿈인데 꿈을 꾸는 게 꿈을 주는 게 숨을 쉬는 게 때론 버겁네. 누군 이렇게 누군 저렇게 산다면서 세상은 내게 욕을 퍼붓네.
Yeah. 세상은 욕할 자격이 없네. 꿈을 꾸는 법이 무엇인지 가르쳐준 적도 없기에 꿈에 낸 꿈이기에 눈물에 잠꼬대 악몽에서 깨우네. 널 위해 이제 웃어보자고 전하곤 했어.
멈췄어도 괜찮아. 이젠 목적도 모르는 채 달리지 않아. 꿈이 없어도 괜찮아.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Stop running for nothing my friend. Now 어리석은 경주를 끝내. Stop running for nothing my friend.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Stop running for nothing my friend. 다 꺼낸 꿈 따윈 없어도 돼.
Stop running from now, my friend. 너를 이루는 모든 언어는 이미 나 원해. 그럴 수만 있다면 물어보고 싶었어. 그대 왜 그랬는지, 왜 날 내쫓았는지. 어떤 이름도 없이 여전히 널 맴도네. 작별이 무색해 그 변함없는 색채.
나에겐 이름이 없구나. 나도 너의 별이었는데 너는 빛이라서 좋겠다. 난 그런 널 받을 뿐인데 무너진 왕성에 남은 명이 뭔 의미가 있어. 죽을 때까지 받겠지 네 무더운 시선. 아직 난 널 돌고 변한 건 없지만 사랑의 이름이 없다면 모든 게 변한 거야. 넌 정말로 에리스를 찾아낸 걸까 말해. 내가 저 달보다 못한 건 뭐야. 어스는 유의 복수형일 뿐. 어쩌면 거기 처음부터 난 없었던 거야. 언젠가 너도 이 말을 이해하겠지. 나의 계절은 언제나 너였어. 내 차가운 심장은 영하 이십팔 도. 네가 날 지운 그날 멈췄어. Time, time, time.